안녕하세요. 꼬북손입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텐션이 너무 낮고 목소리가 거의 산송장이야. 거의 장례식장인 줄 알았고요. 그래서 조금 이번에는 새롭게 시도를 하는 게 목소리 톤을 그래도 조금만 한번 올려보자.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왜 이렇게 할 때마다 배가 고픈지 모르겠는데 배가 고파서 사실 힘이 없어가지고 당이 떨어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도 없습니다. 있습니다. 이번 판은 업그레이드된 시작으로 2단계 이성 챔피언을 주고 시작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쉬바나가 나왔습니다. 쉬바나가 나왔으면은 대부분은 쉬바나가 나오면은 대부분 기술강 갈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좋네요. 피들스틱 나와가지고 이 기술강 받고 사이버보스 기술강을 사람들이 많이 가시긴 하시죠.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트로 꽈드로도 갈 수 있겠는데요. 일단 니트로를 혹시 모르니까 켜보고요. 보니까 기술강 피들스틱에 난동꾼 상징 넣어가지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죽진 않던데요. 대천사의 지팡이 2개에다가 난동꾼 상징을 피들스틱에 넣으면은 죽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새 문도가 버프 됐나요? 문도 쓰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고 문도가 죽질 않아요. 죽질 않아. 이번에 뭘 골라볼까요? 별이 빛나는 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저번 영상보다 그래도 목소리 톤은 좀 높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목소리 톤이 낮았던 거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약간 낯을 가려. 뭐 누가 있는 것도 아니긴 하는데 일단 혼자 얘기하기 좀 '아, 용기가 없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었고, 일단은 뭐 누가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그분과 낯을 가려. 일단은 친해지지 않았으니까 농담하기도 어렵고 장난치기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장난치는 것도 엄청 좋아하고, 그러니까 장난 빼면 시체예요. 예, 장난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장난칠 대상도 없고 친해지지 않는데 장난치는 거 되게 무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 엄청 눈치를 봤던 것 같아요. 막 '내가 싸가지 없는 거 아닌가? 말투가 쪼끔 공격적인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섀도우 복싱 한 거죠 뭐. 아무도 없는데.
니트로 기술광을 한번 가볼까요? 맨날 사이버보스 기술광만 갔던 것 같아요. 니트로 기술광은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이버보스를 가야 베이가 삼성 찍고 제일 세긴 하겠죠? 근데 뭐 시도해보는 거죠. 한번 뭐 try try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또 뭐 재밌는 거 있나 없나 했는데 또 말도 안 되는 잡덱 가가지고 이제 또 실망감이 크실 수도 있는데 기대하신 게 없으니까 실망감도 없으실 겁니다.
이제 좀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대부분 그 모바일 게임을 이제 뭐 그 블럭 맞춰가지고 단계 올리는 거 있잖아요. 막 하루에 하기만 해도 막 100단계씩 올라오고 그런 거. 그런 거를 하는데 확실히 이게 게임이라는 것은 하면은 바로 성취감이 나오잖아요. 결과가 나오잖아요. 뭐 물론 뭐 흑백화면 뜨고 뭐 이러면은 별로 기분 안 좋지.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1등을 한다거나 뭐 특히나 이런 블럭 게임 같은 거는 바로바로 막 단계가 올라가는 성취감이 있으니까 사람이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구독자도 없어. 구독자도 없으니까 이게 뭐 허공에다가 대고 얘기를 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청자가 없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성취감이 없어서 이렇게 내가 뭔가 열정이 불타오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냥 귀찮아서 그냥 나태해서 그런 것 같아요. 뭐 인간이 뭐 막 제가 막 무슨 막 그 방송계 유명하신 분도 아니고 뭐 막 꾸준히 성실하게 막 성인 군자 마냥 막 그렇게 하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를 뭐 예전부터 도 알고 있었지만 절실히 더 깨달은 하루였고요. 그래서 참 사람이라는 게, 근데 또 뭐 제가 뭐 구독자 수가 뭐 엄청 늘어난다고 해서 그때 돼서도 이렇게 뭐 삘 꽂히면 한 해 만에 그런 얘기하고 있을까요? 그때 되면은 어쨌든 뭔가 꾸준히 뭔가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어떤 책임감이나 어떤 보답? 보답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보답이라고 하기에는 웃기고 은혜 갚은 까치도 더 웃기고 그냥 뭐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요? 뭐 친구들이랑 만나서 야, 언제 만나서 놀까? 뭐 그래서 뭐 그런 식의 느낌 아닐까? 근데 그러면 또 안 돼. 왜냐면 제가 또 엄청 또 약간 즉흥적으로 만남을 잡기도 하고 약간 뭐 예상하셨을지 아니면 놀랍게 생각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생각보다 내향적이에요. 옛날에는 외향적이었는데 이게 나이가 들고 이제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내향적으로 변했어요. 뭐 이거는 뭐 원래 내향적이라고 하긴 힘들긴 한데 뭐 어쨌든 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뭐든 되겠죠. 뭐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는 구독자분들이 없기 때문에 어떤 책임감을 갖고 막 어떤 막 압박감을 갖고 막 이렇게 막 그렇게 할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일단 용기를 내보자고요. 용기를 내보자고요.
아, 이거 지네. 허허.
문득 아, 이게 좀 앵기는 날에 해야 조금 말이 좀 나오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도 이게 아직 업으로 삼겠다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그래도 뭔가 꾸준히 성실하게 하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이 별에는 밤을 제가 옛날에 생각을 했을 때는 1, 2단계를 이성을 잘 찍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저 레벨에서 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1, 2렙이 많이 나오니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좀 고레벨로 가면은 이 1코스트 자체가 몇 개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은 별이 빛나는 밤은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써있네요. 현재 확률 18%, 확률은 플레이어 레벨에 따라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 게임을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게임을 냅다 하니까 4연패 중입니다. 전장 및 대기석에 있는 모든 챔피언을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없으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다 잃어볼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난동꾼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많이 가는 덱이죠. 일단 다 껴요. 니트로로 다시 돌아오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야? 4니트로? 니트로로 결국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니트로로 다시 돌아와도 이건 남네요. 아, 골레마를 하고 다시 니트로를 잡아도 나쁘지 않다. 그쵸? 아닌가요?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은 용발 하나 넣어주고요. 그리고 모모고 만들려고 허리띠도 하나 넣어주고, 나중에 제리한테 줄 거 속사포도 하나 만들어주고요. 좋습니다. 비벼지고 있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하나의 깨달음. 니트로를 하고 있다가 골레마를 해도 다시 니트로를 넣으면 니트로는 그대로 연장선이니까 나쁘지 않다. 좋습니다. 그리고 저 그거 알고 있어요. 저번에 보니까 또 욕심이 나게 난동꾼이 왜 이렇게 잘 나오죠?
난동꾼이 잘 나오는데 어허. 그러면은 그냥 딴딴바리 한 다음에 그냥 제리한테만 속사포 줘가지고 다 부시는 덱으로 할까요? 니트로 꽈트로 탱, 난, 혼자 제리 혼자 딜 넣기 어떠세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덱을 왜 가냐면요. 플레 4에 안착을 하면 제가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거나 일단 해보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거. 그래서 막 사이퍼 원래 같았으면은 예전 시즌 같은 경우에는 화공담장만 계속했어요. 근데 이번엔 사이퍼가 생각보다 재미가 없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물론 제가 600까지밖에 못 가본 것도 있긴 한데 하여튼간 재미가 없어요. 아, 좋습니다. 뭘 나갈까요? 아, 제리 갈까요? 제리? 제리 가겠습니다. 구인수 만들어야죠. 구인수, 구인수. 그리고 제가 영상 찍으면서 느낀 게 또 하나 있어요. 원래 저는 원래 막 제가 막 까불까불하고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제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방송인 되기는 텄다 텄어. 그런 생각도 좀 많이 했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오늘 지껄이는 말들은 대부분 답이 없어.
그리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제 뭐 남편 얘기, 뭐 남편의 구독자 어쩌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남편한테 사실은 실토를 했습니다. 제가 뭐 꼬북손이란 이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고 그냥 뭐 어떻게 하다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좀 신났었거든요. 뭐 이런 콘텐츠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막 알고리즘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 주체가 남편이야. 근데 그 남편한테 얘기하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빡대가리 같은 거죠. 그래서 뭐 얘기를 해서 남편이 어저께 구독을 눌렀는데 근데 또 남편이 또 자기 또 그냥 얼굴을 박은 그 프로필로 그 유튜브를 하고 있더라고요. 좀 이제 놀랍긴 했습니다. 대부분들 다 유튜브, 그러니까 구글 프로필에 다 자기 얼굴을 박나요? 저는 아닌 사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하여튼 그래가지고 조금 뭐 신변 보호 차원에서 제가 구독 취소 하라고 했습니다. 이 사실은 구독 취소하라고 한 게 아니라 이제 아이패드로 제가 그 남편분의 그 아이디로 들어간 거에서 제가 제 거를 구독 취소를 했고요. 네, 결국은 한마디로 마이너스입니다. 그렇게 치면은 이제 구독자가 없는 셈이었죠. 남편이니까 구독자라고 하긴 힘들잖아요. 근데 또 그거 다 취소는 했으니까 취소는 또 마이너스니까 -1의 기염, 그런 네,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 얘기를 해서 혹시 막 말 같지도 않은 소리긴 한데 제 남편으로 오인받을까봐 싫으셔서 구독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없죠. 사실 그런 분. 아무 생각도 없겠죠. 제가 봤을 때 한 10초 듣고 말았어. 그냥 10초 듣고 아 이런 이런 생각까지도 가지도 않고 그냥 10초 듣다가 안녕하세요 꼬북손입니다 하고 그냥 바로 그냥 뒤로 가기. 제가 봤을 때 그랬을 것 같아요.
무대 하나, 복원 하나 이렇게 줄까요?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쇼진 없는 복원이 의미가 있는지 그런 게 제일 좀 궁금하긴 해요. 그러니까 템을 하나하나 주는 게 나은 건지 한 명한테 세 개를 몰아주는 게 나은 건지 이런 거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런 거 궁금하긴 해요. 근데 저 약간 미리 말씀드리면 저 궁금한 게 많습니다. 그래 찾아봐야 되는데 이게 게임하면서 못 찾잖아요? 멀티가 안 되니까 또 게임 끝나면 다 까먹어. 근데 다행히도 이거를 이제 제가 녹음을 뜨면은 제가 들으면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그건 또 좋은 건 하나네요. 어느 순간 4등, 5등까지 올라갔고요. 1등 밑으로는 다 똑같네요. 그리고 그런 것도 궁금해요. 이 딜러를 쓰는 사람이나 탱을 쓰는 사람이나 어떤 기점이 되는 사람 있잖아요. 풀템으로 쓰는 사람. 근데 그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이 첫 번째 이 문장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무조건 가는 게 좋나요? 아니면 제가 궁금한 거는 여기에 다 육난동 해놓고 엑소테크 안 받고 얘만 딜러로 써도 힘이 있냐? 약간 그게 궁금한 거거든요. 저희 골렘은 체력이 9348입니다. 별이 빛나는 밥을 같지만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 있다. 그리고 제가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나를 완성하거나 약간 요새 사람들 뭘 졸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걸 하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힘이 빠져서 하기가 싫어져. 근데 웃기는 거는 영상 하나밖에 안 올렸어요. 근데 <laughs> 영상 그거 꼴랑 하나 만들고 나서 뭔가 다 태웠다, 불태웠다 이런 느낌으로 약간 힘이 없습니다. 나태한 거죠. 이러한 나태한 제가 그래도 나중에 열심히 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가 잘 돼서 뭔가 해야 된다는 어떤 책임감을 가지는 게 가장 좋은 채찍이 아닐까라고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이게 영상을 만들려면 뭐 아직 있지도 않은 분들이긴 하지만 약간 조금 친해질 필요가 있다. 근데 또 이제 너무 친해지는 건 또 좀 그래. 약간 그냥 나는 그냥 콘텐츠를 공급하는 사람이고 그걸 보고 단순히 그냥 좀 재미를 느껴서 하루 좀 기분 좋게 뭐 그렇게 살아가는 시청자분들 뭐 이런 정도의 어떤 거리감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하기에는 지금 거의 뭐 그냥 우주에 동떨어진 별과 별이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별이라기보다 뭐 항성이죠, 항성. 항성과 항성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닿지도 않고 뭐 서로 있는지도 모르고 이걸 내 얘기를 듣는지도 모르겠고 뭐 약간은 그래서 결국 허공에 흩날리는 그런 말들이죠. 채널에 성장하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일 거잖아요. 뭐 압도적으로 뭐 능력이 엄청 좋아가지고 콘텐츠를 재밌게 만들어낸다. 뭐 이런 게 첫 번째겠고, 두 번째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뭐 성장형 채널이겠죠. 같이 구독자들과 으쌰으쌰해서 뭐 구독자 이름도 만들고 해가지고 으쌰으쌰해서 뭐 올라가는 방법, 그게 두 번째겠죠. 그리고 뭐 나머지 뭐 열대 가지가 많겠지만 뭐 필승법이라고 하면은 뭐 사실은 뭐 그냥 뭐 이유 없이 그냥 운이 좋아서 그냥 그런 태생으로 살아난 거예요. 그냥 뭐 운명적으로 그냥 그 사람은 뭘 해도 뭐 해도 그냥 다 사랑받는 거지. 그냥 호감적인 사람인 거지. 뭐 그런 방법들이 있겠죠. 근데 뭐 방법론으로 치면은 뭐 제가 뭐 전공법으로 가겠다 뭐 그런 건 아니고 진짜 뭐 태초 마을로 돌아가서 뭐 진짜 저는 일단 즐겁게 올려보자 라는 게 크고, 사실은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내가 재밌어야 다른 사람들도 재밌지 않겠는가, 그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일단 제가 재밌어야, 제가 봤을 때 재밌어야 뭐 다른 분들도 보시기에 재밌는 건데, 일단 첫 번째 영상은 뭐 솔직히 처음엔 재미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다 보니까 헛웃음이 나. 근데 제가 뭐 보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뭐 언제까지나 여러 번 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약간 뭐 약간 제가 하는 걸 웃겨하는 뭐 나르시시스트? 나르시시스트? 뭐 나르시즘? 뭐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 막 그냥 아 내가 뭘 해도 뭐 웃겨 뭐 그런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 살아온 행적을 보면은 제가 또 그런 사람은 아니긴 해요. 그냥 저에 대해서 좀 많이 비판적이고 이제 노잼이었다. 항상 저에 대해서 조금 되게 관대하지 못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죠. 뭐 아무튼간 그래가지고 이제 이 채널에 대한 고민만 구구절절한 구독자가 유입되기까지 그냥 계속 구구절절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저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뭐 되겠죠. 근데 나중에 이거를 누군가 서머리 해가지고 뭐 유튜브 성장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어떤 책을 내시든지 뭐 그런 거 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그냥 제가 보니까 롤토체스를 빙자한 어떻게 하면은 유튜브가 대박 날지에 대한 어떤 그냥 그거에 대한 그냥 아이디어, 그냥 브레인스토밍, 그냥 아이디어 뱅크, 그냥 아이디어 회의, 그냥 그 정도. 그냥 계속 그게 그냥 대부분 한동안은 계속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7연승 중입니다. 킨드레드 삼성 좋구요. 누군가의 분신과 붙었습니다. 근데 레넥톤이 너무 사기예요. 그냥 레넥톤을 위한 게임이야 이거는. 레넥톤만 있으면 다 이겨. 분신인데도 이렇게 죽지를 않으니. 몇몇 이제 사기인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근데 레넥톤이 진짜 사기인 것 같아. 그리고 요새 사미라도 엄청 세더라고요. 저 사미라한테 몇 번 당했어요. 그래도 공룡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T43X 티렉스 버거 나왔고요.
그리고 사람들 보면은 막 구독, 좋아요, 댓글 설정, 뭐 알림 해주세요, 뭐 이런 거 말하잖아요. 좆댓구알. 근데 저는 그런 염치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염치는 없어도 조금 양심은 또 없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제가 봤을 때 이게 보니까 이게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해서 뭐 재유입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조회수 같은 거 통계도 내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영상을 이제 올리다가 봤을 때 한 최근 3편 기준으로 이제 평균 통틀어서 한 조회수가 한 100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돼서 저희가 약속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음 영상에서 우리 시간을 맞춰놓고 제가 영상을 몇 시에 몇 분에 업로드를 할 테니 그때 한번 다 같이 한번 구독을 와라라 한번 눌러보자. 그러면은 물타기 될 수 있지 않느냐. 뭐 그렇게 하면은 구독자를 그래도 한 5명 정도 땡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사실은 이런 모든 플랜이 뭐 아니면 백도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그냥 로또식 운영이라서 일단은 그냥 아무거나 질러보고 그 중에 하나 앵기면은 뭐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봤을 때 제 머리로는 안 되니까 이 모든 생각을 한번 제가 챗GPT한테 한번 검토를 시켜보고 또 챗GPT랑 한번 또 회의를 할 거거든요. 오늘 영상 끝나고 나면은. 한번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번 또 건설적으로다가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지는데요? 비상이다, 비상. Emergency. 비상입니다, 비상. 그래서 4등 안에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 보면은 배치를 다르게 하면은 가끔 이길 때도 있잖아요. 한번 보고 배치, 근데 배치를 어떤 기준으로 해야 좋은 거지? 그걸 모르겠어요. 오, 오, 예. 안 돼. 애들이 왜 이렇게 추풍낙엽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람? 제가 한번 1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비벼도 1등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초가스도 되게 효율이 좋잖아요. 근데 원래 저는 이제 별이 빛나는 밤이라서 1, 2코를 삼성 찍는 게 편하지 않을까 해서 사실은 저 친구를 넣어놨던 거긴 한데 의미가 없네요. 그리고 저는 이런 잡덱을 하는 이유가 어떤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좀 성격이 조금 재밌는 거 신선한 거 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메타덱이, 메타가 될 수도 없지. 메타덱입니다. 그런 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냥 오로지 그냥 하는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때려 부셔, 얘들아, 때려 부셔. 아, 뭘 때려 부시긴 때려, 때려. 3등 했습니다. 아무튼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기대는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조금의 기대를 해야 또 볼맛이 나잖아요. 기대하시고 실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또가 됐으면 좋겠어요.